여러분 안녕. 소라, 소라와 놀자의 소라예요. 오늘은 제가 유튜브 닉네임 이름 바꿨는데요. 제가 왜 유튜브 닉네임 이름을 바꿨냐면 큐리 놀자 분들 아시죠? 큐, 놀자 큐리아 분들, 그분 사칭이라고 하면 그러셔가지고 제가 닉네임을 바꿨어요. 그래서 소라와 에어 놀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 저의 이름은 이제 소라고요. 그 오프닝 할 거예요. 오프닝은 이제 또 다시 바꿀 거예요. 음, 오늘까지는 오프닝 안 찍고 다음부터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짜잔! 유싱님 출처인 어, 베이스 만들 거예요. 아참, 저 애칭 정했잖아요. 그 애칭은 소유, 소유, 소유찡이라고 애칭할게요. 소유찡 여러분들 사랑해요. 뿌이뿌이. 자, 아, 소유증 말고 소라라고 할게요. 제 닉, 제 애칭은 소라입니다. 소라분들 사랑해요. 자, 이거는 루시님 출처인 베이스인데요. 제가 한번 이 베이스를 만들어 봤어요. 오늘까지 그리고 글씨도 안 올릴 거예요. 제가 막 이렇게 베이스에 롤이 안 되잖아요. 근데 얘는 엄청 잘 돼요. 보시면. 안 보이시나요? 이렇게 잘 밀어보고 봐봐요. 에이, 왜 안 되죠? 롤을 잘 못해서 그런데 봐봐요. 롤이 완성했죠? 이 베이스를 오늘은 만들 거예요. 그럼 일단 준비물 소개부터 갈게요. 고고싱. 준비물은 참으로 간단합니다. 소라 여러분들, 어, 준비물은 짜잔, 천자점토와 소다, 물입니다. 시작해볼게요. 고고싱. 자, 여러분 먼저 자기가 원하는 만들 양만큼 이렇게 떼어줘요. 이만큼 만들게요. 그 다음 여기에 어, 소다를 조금만 넣어줄게요. 넣어주고 섞어줄게요. 키네틱 점토 같죠?
천사점토가 저 어제 샀어요. 없어서 천사점토 액괴를 못 올렸는데 이거 어제 사서 괜찮아요. 그다음 물을, 어머, 너무 많이 부으면 또 안 되는데. 너무 많이 부으면 여러분 물 꼭 빼셔야 돼요. 알았죠? 안 그러면 안 됩니다. 천사점토를 이렇게 으깨주고요. 이렇게 물과 이렇게 소다를 넣었으면 이렇게 섞어줘요. 섞어 올게요. 이렇게 보이, 안 보이시나요? 이렇게 돼 있어요. 섞어 올게요. 자, 섞어 왔는데요. 그 전에 만들었던 베이스보다 엄청 잘했더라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롤을 이쪽에서 해야지 님들이 보일 것 같아요. 소라 여러분들이 보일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밀었으면 밀고 여기서부터 롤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 전에 만든 것보다 롤이 진짜 굉장히 잘 되는데 제가 지금 이게 도구가 망가졌어요. 그래서 망가져서 제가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륙시님 출처에 소라따 베이스 만들기 성공! 그럼 안녕, 바이바이.